안녕하세요, 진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강남 영동시장 인근에 위치한 용삼계탕입니다. 무더운 여름의 끝 말복이 다가왔는데요. 여름이 다 가기 전 몸보신을 하기 위해 방문하였습니다. 이 집은 듣도 보도 못한 삼계탕의 고기를 케일에 싸먹는 걸로 유명한데요. 반계탕도 충분하기에 두 명이 방문하여 반계탕 2개 주문하였습니다. 자리에 앉으면 쌈채소 및 김치, 소금이 세팅됩니다. 그리고 인원수에 따라 인삼주도 제공되는데요. 이날 두 명이서 방문하여 인삼주 반병을 주셨습니다. 자리에 앉은 지 체감상 1, 2분 정도 지났을 무렵 뽀얀 국물과 함께 찹쌀이 한가득 올려진 채로 뚝배기에 담겨 나왔습니다. 먼저 대추와 케일에 싸먹기 위한 고기를 접시에 덜어내고 국물 한 입 먹어보면 담백하고 녹진하니 닭의 감칠맛이 아주 잘 담겨져 있습니다. 국물 한 입 먹자마자 바로 인삼주 시작해보았고요. 인삼주 한 입에 야들야들한 고기를 케일에 마늘, 양파와 함께 싸먹으면 오늘 하루 피로가 싹 풀리는 맛입니다. 닭가슴살도 촉촉하니 고기를 참 오랜 시간 정성 들여 끓였다고 느껴졌습니다. 반계탕이라고 들으면 양이 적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겠지만 다른 삼계탕집 한 그릇의 포만감과 비슷할 정도로 고기 양도 적당하다고 느껴졌고 찹쌀이 많이 들어있어 한 끼 식사로 충분했습니다. 퇴근 후 저물어가는 저녁에 인삼주 한 잔과 몸이 뜨끈해지는 국물과 찹쌀에 김치 하나 올려 먹으니 학창시절 여름방학 때 친구들과 축구하고 집에 들어와서 기진맥진한 상태로 에어컨 틀고 얼음 동동 콜라 하나 먹는 행복함이 느껴졌습니다. 반계탕 하나의 행복은 딴 거 없다고 느껴지는 하루였고요. 삼복 당일에는 반계탕이 아닌 한 마리 삼계탕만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 맛집도 기대해주세요.